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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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에 남자 속에서 어서라 나도 없이 발길이 차가는 채로 밤에 구름 가득 떠오르는 세월이 몇 해인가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에 구수한 사투리에 이말고가 들고 나팔꽃 같은 내 인생 풍악소리 뒤로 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어서라 나도 없이 발길이 차가는 채로 바람에 구름 가득 떠오르는 세월이 몇 해인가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에 구수한 사투리에 이말고가 들고 나팔꽃 같은 내 인생 풍악소리 뒤로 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촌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후계 농협, 농업인 경영인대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 이렇게 안전사고 없이 질서를 잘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laughs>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박서진 정말 잘한다 생각하시면 큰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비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거기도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몰랐는데 방금 차에서 내려서 느꼈거든요. 이제 진짜 가을은 가을인가 봐요. 날씨가 산산 산산선선해가지고 딱 공연, 공연 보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고, 여러분들 지금 웃는 모습 보고 계시니 보고 있는 거 보니까 행복하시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에? 잘생겼다고요? 여러분들 시력이 이 점 영, 이 점 영인 거를 한 번 더 느낄 수 있는 <laughs> 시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첫 곡으로 송해 선생님의 나팔꽃인생 들려드렸고요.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의 노래 한 곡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나야 들려드릴게요. 박수 많이 주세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지나야 지나야 지나야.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지나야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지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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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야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지나야 지나야 지나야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지나야.
아유, 세상에 이런 큰 박수 소리는 머리털 나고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분위기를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어놨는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분위기 좋은 곳에서 노래하는 걸 오랜만에 느껴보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재미나게 즐기고 계신가요? 아, 그 저 주시는 거예요? 아, 저 선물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그냥 빈손으로 와도 되는데 그 가냘픈 몸으로 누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도 저도 처음 본 누나 감사해요. 사랑해요. 아, 십일 년째예요? 아우, 그 피어싱 하신 거예요, 눈에다가? 아, 아 그래요. <laughs> 아, 감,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뭔지 모르겠지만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분위기도 좋은데 집에 가서 할 일 없으시면 티비 방송하거든요. 한일 가왕전이라고 제가 얼마 전에 현역가왕에서 우승했잖아요. 보셨어요? <laughs> 일억 받았어요. 일억. <laughs> 근데 일억 받았는데 구경도 못하고 다 기부했어요. <laughs> 아, 부끄럽구만. 근데 현역가왕에서 한국 대표를 일곱 명을 뽑고 일본에서도 똑같이 현역가왕 재팬을 해가지고 일곱 명을 뽑았어요. 그래서 한국 대 일본 대결을 오늘 밤부터 시작을 합니다. 매주 화요일 아홉 시 오십 분 엠비엔에서 방송을 할 예정인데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어떤 나라가 승리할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현역가왕에서 불렀던 노래 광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Yeah! 그러지 머리다 누렇게 옷에 연지 곤지 곧게 치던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언니랑 두둥기둥기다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실 어깨 광대
내가 예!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허허둥기당 두둥기둥기랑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실 허리 광대가 허리 광대가.
그러지 말고 박수를 크게 쳐주세요. 박수를. 함성도 더 크게. 저는 딱 맞는 것 같아요. 서진 씨가 장구 또 우리 악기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거기다가 또 한농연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밥상에 올라오는 그런 모든 것들을 책임지고 있는 농업인들입니다. 신토불이 딱 올리지 않아요? 박서진하고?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세요. 제가 왜 올라왔냐면 사실은 서진 씨를 섭외하려고 어떤 한 분이 또 노력을 했습니다.
어, 네네.
아, 우리 또 보은 여기에 한농연 회장님께서 서진 씨를 무조건 섭외해야 된다고 그렇게나 그렇게나 해서 서진 씨가 여기 오게 됐는데 그냥 보낼 수는 없다.
네. 네. 어. 네네네.
보은하면 또 특산물이 유명한 게 있기 때문에 좀 주자.
네.
건강을 위해서 서진이가 또 건강을 챙겨야 된다 해서 어머나 어머나 아, 아니 소개하고 올라와야 되는데 우리 한농연 회장님이시고요.
어, 어, 어. 어, 어, 감사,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섭외할 때 한몫 하셨습니다. 지분이 좀 있으세요. 그리고 우리 어, 보은농협 조합장님이신데 이렇게 선물 두 분이 같이 들고 오셨어요. 야, 그래서 잠깐만 잠깐만요. 검증은 걸쳐야 되는 거예요. 서진 씨한테 뭘 줄지 내가 궁금해가지고.
네네네.
야, 보은하면 또 대추 대추.
어.
이게 또 목에 목에 그래 좋거든.
네.
이건 뭐예요?
네네.
이건 뭐예요?
굴.
꿀. 이야, 몸에 좋은 거 다 갖고 왔네.
어, 어, 벌.
벌집까지.
아니, 그 벌집을 통째로 뽑아오면 벌들은 어떻게 해요?
아, 괜찮아요?
예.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아니, 아니, 그 회장님, 그, 그것만 줄 거 아니잖아. 이거 담아가지고 여기 잠깐만 내려놓으시고.
네.
어. 자, 여기 받으시고.
어, 네.
이거는
보은의 우리 그 속리산에 어, 그 속리산 물과 또한 속리산의 바람, 또 물, 바람,
네.
물 바람을 했는데. 어.
햇볕에서 만들어낸 그 청정지에서 만드는 그 잡곡입니다.
아, 이거 잡곡을 세트로.
와.
이럴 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그러면 네, 요거를 전달을 좀 해주세요. 제가 주는 것보다 전달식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근데 저는 뭐 없습니까?
네.
아, 다 줬다고 <laughs> 얘기해버리시네. 그러면 우리 기념사진 촬영 잠깐 할게요. 네.
아, 네네.
네, 여기 가까이 딱 서셔서 네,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먹고 건강하라고 이렇게 챙겨줬는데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시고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요거 선물 세트 저 뒤에 보은농협에 지금 팔고 있어요.
아, 네.
어, 서진이랑 같이 먹을 분들은 같이 구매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두 분께 다시 한번 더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요거는 어, 어.
아, 예. 아, 예. 아, 아, 아니, 형님. 아, 형님이래.
형님, <laughs> 형님 나왔다, 형님 나왔다.
<laughs> 아니, 줬다가 뺏어가시려고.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예.
아유, 서진 씨 뭐 주면 주면 바로 형님 그러네.
예. 아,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손가락이 그 이렇게 넘어져가지고 인대가 늘어났었거든요.
그러니까 다쳤잖아. 예, 어,
근데 노래 부를 때 계속 이렇게 불렀었거든요. 어이구, 죄송해요. 이렇게 하고 불렀었거든요.
예, 네.
근데 선물을 주시자마자 손가락 이렇게 잡, 접히기 시작했어요.
아, 선물의 힘이 대단하네.
예, 예. 아, 그, 네.
어쨌든 요거는 이제 보은에서 이 서진 씨 앞으로 활동 건강하게 하시라고 주는 거니까 꼭 챙겨 드시고 어, 끝까지 즐거운 시간 함께 해주세요.
네. 네. 네네. 네네.
요거 끝난 건 아니죠?
네, 아니, 그리고 회장 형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회장, 회장님.
이거 대추도 저 뒤에서 팔고 있고 꿀도 뒤에서 팔고 있고요. <laughs> 이거 잡곡도 뒤에서 팔고 있대요. 다들 밥 안 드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꿀도 드시잖아요. 대추도 제사 지내려면 필요하잖아요. 요즘 추석에 제사상에 대추 안 올라가면 조상님이 그 제사상 엎어버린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예, 예.
야, 홍보대사, 보은 홍보대사다, 홍보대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가실 때 대추 좀 사서 가시고 꿀도 사셔가지고 잡곡도 사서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여기 놔둘까요?
네네.
아니면 제가 전달을 할까요?
예? 아, 일단 제 눈에 보이는데 놔둘게요.
그렇죠. 이게 뺏기면, 뺏기면 안 되니까.
네네. 네네.
아, 타이밍 놓쳤네.
<laughs> 제 신나게 한 곡 한 곡 들려드린 것보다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신 곡이나 큰 소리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 놀고 박수 쳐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시루시루 흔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예!
허리를 외로운 이정품이 채 말을 내린 나 그래야 해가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달빛에 일부러 꿈의 어리를 꿈의 어리를 보은 찾아가더라. 좋다. 이절을 더 신나게 실끄르르 주마리 도서나라를 이리 부르는 나 그래야 봄이 와. 한 번 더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붙잡고 이리 불어 물에 비치는 물에 비치는 봄을 찾아가더라. 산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승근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겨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시 가야 해. 오늘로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한 번 더. 순이 정자 말자 진짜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열여덟 이름은 순이. 여러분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질러!
젊음을 다하고 그들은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배불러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감사합니다.
앵콜! 그럴 줄 알고 안 내려가고 있었어요. <laughs> 그럼 앵콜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릴까 하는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매주 화요일 한일가왕전 아홉 시 오십 분 시청해주시고 매주 토요일 열 시 이십 분 살림남 꼭 본방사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요. 마지막 곡은 아까 꿀을 받았으니까 꿀팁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꿀팁 꿀팁 달콤한 인생 꿀팁. 기쁜 날도 슬픈 날도 배울 게 많아. 꿀팁 꿀팁 최고의 꿀팁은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이 세상에 정답은 없다. 틀린 것이 아니야. 다른 것만 있을 뿐이야. 이 세상에 비밀은 없다. 낮에 말은 새가 듣고 밤에 말은 쥐가 듣는다. 한 일만 꾸준히 파면 꿋꿋이 버티다 보면 언젠간 기회는 온다. 꿀팁 꿀팁 달콤한 인생 꿀팁. 기쁜 날도 슬픈 날도 배울 게 많아. 꿀팁 꿀팁 최고의 꿀팁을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보물자리 좋아하지 말자. 노력하며 땀 흘리며 얻은 것이 바로 내 거야. 웬만해서 미워하지 말자. 미워하면 나만 손해. 좋은 마음 품고 삽시다. 실패를 했다고 해서 희망의 끈을 놓지 마라. 땡 있어 딩동댕이다. 꿀팁 꿀팁 달콤한 인생 꿀팁. 기쁜 날도 슬픈 날도 배울 게 많아. 꿀팁 꿀팁 최고의 꿀팁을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어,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안 챙겨갈 줄 알았는데.
아, 감사합니다.
채, 챙겨가네 다.
안녕히 계세요.
아유. 어, 요 앞에는 그대로 있어 주세요. 그대로 있어 주시고.